그 할머니는 뭐하는 할머니인가 봐봐.
혼자 할머니야.
뒤로 걸어.
뒤로 걸어?
응. 뒤로 걸으면 허리가 안 아프대.
아이고야, 뒤로 걸다니 뒤로 자빠지 못해.
그러니까. 근데 이 할머니는 이게 뒤로 걸어.
위험한 짓을.
위험한 짓을 하네. 자, 허리를 쭉 펴고. 허리를 쭉 펴고, 응. 눈은 앞을 똑바로 쳐다보고.
<laughs>
눈은 똑바로 앞을 쳐다보고. 그렇지. 팔은 어떻게 할머니? 아, 팔은? 아, 네 맘대로 해. 자연스럽게 해. 아, 팔은 자연스럽게?
판에 앞으로 왔네.
응. 그리고 어떻게 해, 할머니? 그리고 뒤로 걸어주세요. 하나, 둘, 하나, 둘. 우리 할머니는 뒤로 걷기 대장이에요.
아이고야.
근데 이 뒤로 걷다가 잘못 걸으면 큰일 나지.
뒤로 넘어지 못해. 이거 흘러지.
근데 뒤로 걷는 사람들 많아.
그 운동이라고 그래.
응, 엄마도 봤어요?
나도 그 전에 그 운동장에 나와서 해봤지.
엄마도 뒤로 걸어봤어요? 근데 어때?
뭐 어때? 그때 뭐 다리 성한데 뭐.
응, 뒤로 걸을 수 있었어? 응, 뒤로 걸으면 뭐가 좋아?
몰라, 그냥 뒤로 남들이 걷길래 걷어봤지.
<laughs> 남들이 걷길래? <laughs> 좋은 건 없어?
좋은 걸 보지. 뭐가 좋아?